안녕하세요. 오늘은 안 보이네. 9월 5일 1시고요. 저는 아침 먹고 점심까지 먹고 이제 원래 오늘 미팅이 서울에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미팅이 4시여가지고 그 전에 나이트 프루티라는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쇼룸이 있는데 거길 가야겠다 했어요. 근데 <laughs> 오늘 지금 그 힌남노 그 태풍이 온다고 엄청 지금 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만 닫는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버스에서 봤어요. 그래서 <gasps> 이럴 수가. <laughs> 그래서 지금 밖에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집에서 있습니다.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그런 일이 있는데 그거의 첫 걸음? 미팅을 갈 것 같아서 물론 잘 되든 안 되든 일단 이것도 경험이니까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룩은 이게 글로니 옷이거든요. 미니 원피스인데 이 밑에 밑에가 안 나와. 이런 <laughs> 핑크 바지. <laughs> 핑크 바지를 입었고요. 이거는 제가 이런 볼레로가 사고 싶어가지고 지그재그 막 뒤지다가 딱 찾아가지고 이렇게 핏이 이쁜 것 같아요. 정말 싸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나이트 프루티 가고 싶었는데! 그리고 반지는 엠프프 NFF의 이 반지를 꼈고요.
안녕하세요.
You're in the clouds and I'm in Alaska, missing all the things you did.
아, 그리고 혹시 초콜릿 좋아하세요?
에? 네.
좋아하세요?
<laughs> 왜요, 왜요?
그냥 여기 제가 오다가 샀는데 초콜릿이 들어있대요.
감사해요. 네.
떡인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감사해요.
간식으로 드시라고. 한번 읽어볼게요.
Saber tooth, 'cause you're my little froggy eye. Saber tooth tiger, tell 'em that you're only one. We'll take Alaska. Tell 'em that you're only
우와.
이해요?
네, 저 E예요. 근데 I가 적절히 섞인. 진짜 예쁘다. 맛있겠죠? 꼭 콩물에 호박 갈아서 해 드셔보세요. 그리고 어제 영상 올렸는데 다들 댓글 너무 이쁘게 달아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1, 2화를 보는데 이렇게 쫀쫀하고 이렇게 안에 짱짱하고 알이 꽉 차있지? 그거는 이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경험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실제로.
후무스 공장을 돌려요. 예.
예. 오, 예. 김밥 발 쓰면은 잘 말아지겠지? 이래서 도구를 쓰는구나. 오케이. 음. 음.
꿍! 김꿍! 꿍이? <laughs> 맛있죠. 꼭 해 드셔보세요. 준비 끝. 크레클에서 산 원피스. 키드시 청치마. 유럽에서 사서 아주 잘 메고 다니는 에코백 들고 갈 거예요. 오늘은 마켓컬리가 성수에 쇼룸 오픈해서 그거 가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소품샵 돌고 언니랑 만나서 오기로 했어요. 우후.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 공간에 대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뒤편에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
아니 진짜.
스탬프 확인해 드릴게요.
올리브 오일을 사는 그녀.
뭔가 캠코더 색감 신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완전 옛날 약간 그거 같은데 뭐지?
캠코더 느낌이 완전 달라.
그 옛날에
뭐야? 말씀하세요.
그 싸이월드 느낌 있잖아. 그 싸이월드 아닌
뭐야? 알지? 난 싸이월드 알지? 나 싸이월드 말고 뭐 버디버디?
싸이월드 말고 아니 그 사진 찍었을 때
하두리?
어 뭐라고?
하두리?
어 하도.
<laughs> 하두리 느낌. 크크.
일단 너한테 준 거는 이거야.
엄마!
너 이거 뭔지 알지?
이거 언니가 맨날 스토리에다가 했던 거잖아!
맞아. 이거랑
아. 우와.
그게 다는 아니고 근데 내가 이거 너랑 나눠 먹을 내가 너한테 줄 거는
또 있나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헐. 우와, 너무 이뻐요.
이거랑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신난다.
이거랑
아, 아싸.
이거랑.
왜 이리 많아? 고마워. 나 이거 맨날 갖고 싶었는데.
야, 그치 않아? 나도 이거 뭔가 주문 오프라인 온라인 주문하기 뭔가 아까운 거야.
응.
배송비도 아깝고 또
배송비 제일 아깝지, 이런 거 살 때.
근데
<laughs> 뭐, 내 압박을 하셔놓고. <laughs>
나 생색내는 거 아님.
우와, 이런 거 생색 내야 돼요, 근데.